Мөн чиста. Сонгоо. Эмээд баяртай. Сонгоо хэсэг. 끝. 와, 하이, 하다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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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아빠가 하이, 하 할게. 이 하이, 하이, 하기 할게. 그리고 이

여기 계속 그 몰랐어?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? 여기도? 와우. 희색보 고수야 우리. 잘하는데? 희색. <laughs> <laughs> 진짜 나왔는데? <잘하는데>? 허허허친허허허허허 <laughs> <미친 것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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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, 당안, 와땡 중, 땡땡, 땡. 언제 끝나요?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언제 아, 끝나요? 아직 안 끝났어. 중, 안 끝나. 맞아, 실적이 원래 끝 없이. 언제 끝? 끈다. 안 싫어. 아니 배터리 없어. 배터리가 없어. 와. 아 맞아. 아빠, 공중에서, 아 공중에서 공중에서 얍! 얍! 야. 어 아, 찾았다. 에이. 와. 뭐야? 우리 다산 거야? 다살려네 진짜 고수네. <laughs> 야. 끝내주는데 <laughs> 끝나. 음.